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872일 되는 미국 대사관 철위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7일 후면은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 이제는 투표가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날은 저물고 있고 우리 김문수 후보가 가야 할 길은 이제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희망이 잘 안 보여요. 희망이 잘 안 보이는 이유는 아무리 불리한 조건이라도 비전과 전략을 정확하게 설정했더라면은 그 로드맵대로 갔으면은 김문수 후보는 지금 이재명과 막상막하 속에 이준석은 합류하지 않을 수 없는 환경과 조건이 될 것이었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당의 전략과 전술이 없다. 당은 놔두더라도 김문수 후보에게도 전략과 전술이 없다. 자, 오늘 또 2차 토론이 있습니다. 자, 토론을 하면은 누가 덕이 되겠습니까? 토론을 하면은 김문수 후보는 3등입니다. 3등. 지금 토론을 하면은 제가 볼 때 보수층에 보는 시각으로 보면은 이준석이 1등입니다. 지난 1차 토론에서 이준석은 참 잘했습니다. 이재명을 갖고 놀았습니다. 그런데 여론조사 해보면은 이재명의 1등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보수진영에서는 준석이가 1등입니다. 자, 그러면 김문수 후보는 남아있는 2차 토론, 3차 토론 해봐자 승산이 별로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해도 저물고 또 나이도 많아요. 그리고 김문수 또 후보의 언어 스타일이 약간 허스키 하면서 경상도 스타일입니다. 이 대중하고는 별로 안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전략을 짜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 토론회를 집중하면 안 됩니다. 왜? 이미 내 약점이 보이는 토론회에 에너지를 집중하면은 얻을 게 없잖아요. 그럼 뭘 해야 됩니까? 유세? 유세가 얻을 거 없어요. 그래서 지금 해야 될 일은 당 전략실에서 온 머리라고 하는 머리는 다 대고 머리를 짜내고 짜내서 전략적 폭격을 해야 됩니다. 전략 폭격기, 핵탄두를 싣고 비행하는 전략 폭격기 역할을 지금 해야 된다. 김문수는 전략 폭격해야 된다. 그럼 뭘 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는 그런 고민을 하면 답이 나오는데 맨날 다람쥐 쳇바퀴 도는 구태적인 고래의 방식으로 선거운동을 하니까 안 됐다. 어떻게 보면은 엊그저께 여기 황교안 총리가 후보 7번 후보로 그분이 지금 하는 선거 전략은 부정선거 꼭 막아야 되겠다 해서 그 힘을 모으고 또 애국심, 5.18 묘역 같은데 나라를 위해서 진짜 희생했지만은 버려져 있는 그런 곳을 찾아서 아우르고 또 그 다음에 이 미국 대사관 지키는 소시민들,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이 소시민들을 찾아서 온 이 행위도 참 제가 볼 때는 아름다운 행위였어요. 어린 마음, 때묻지 않는 어린 마음의 그런 정치인 모습이 보였습니다. 근데 김문수 후보는 지금 전략 폭격을 어떤가 하라 제가 말하는가 하면은 김문수 후보의 국민의힘당 가진 게 많지 않습니까? 자, 가진 게 많은 자들 뭘 해야 됩니까? 가진 걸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그것도 전략적 선택입니다. 뭐냐? 우리 국민의힘당은 지지자들로부터도 우리가 버림받았습니다. 지지자들로부터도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은 모든 것 갈갈이 찢어져 있습니다. 이 당은 쇄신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는 정당이고 이 당은 반드시 쇄신할 때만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107명의 국회의원들은 모든 정권을 김문수 후보에게 다 일임을 하겠습니다. 6월 3일 이후에 이 당은 완전히 새롭게 거듭나는 그 모든 권한을 김문수 후보에게 일임하겠습니다. 107명이 딱 서명해서 넘겨요. 그것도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건 하나님 보실 때도 아름다운 일. 인간이 거머쥐고 있던 모든 권력을 내려놓는 이 행위는 하나님이 볼 때도 빛나는 일이고 축복 줄 일입니다. 그런데 많은 국민들이 볼 때도 모든 걸 거머쥐려고 하는 저 권력 욕심쟁이들이 자기의 권력을 내려놓는 그 결단을 내릴 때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또 국민의힘당에게 희망, 그 국민의힘당 후보 김문수에게도 희망을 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전략적 선택을 해서 전략적인 공격을 지금 남아있는 7일 동안에 하지 않으면 표가 안 옵니다. 지금 중도든 보수든 뭐 진보 좌파든 간에 그런 선택을 하는 집단에게 표를 보냅니다. 하여튼 국민의힘당 전략을 짜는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무엇을 내려놓을 것인가 그 고민. 두 번째는 지금 많이 힘듭니다. 경제가 내일이 예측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금리, 미국도 막 주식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가 지금 완전히 막 팔자, 국채가 폭락하고, 국채. 그러면 미국이 폭락하면은 한국도 뻔하지 않습니까? 미국이 기침하면 한국은 감기 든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제적인 불안으로 많은 국민들이 아파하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회적 약자, 경제적 약자에게 내가 뭘 줄 수 있는가? 제가 줄 수 있는 것, 제가 아이디어 몇 개를 드렸는데 아무 그것도 없어요. 이 시대 소시민들이 하는 일은 뭐냐? 그게 두 가지입니다. 경제활동은. 하나는 주식 투자합니다. 주식. 다 돈 몇 푼이라도 벌어오려고 주식 투자해서 주식을 하는 분이 1,400만입니다. 1,400만. 그 1,400만의 주식 투자를 하는 개미 투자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것. 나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면은 기업을 옥죄고 경영을 옥죄는 모든 규제를 철폐해서 지금 한국의 주가가 저평가되는 주식 가치를 반드시 정상 가치로 올려놓습니다. 그러면은 삼성 주가가 지금 5만 주인데 금방 10만 갑니다. 그래서 삼성 주식 갖고 있는 사람은 김문수가 대통령 되는 순간에 바로 행복해집니다. 그게 뭡니까? 삼성 주식만 갖고 있는 분이 600만, 600만. 600만이 얼마나 행복해요. 그 표가 600만 표 중에 300만 표 오더라도 김문수 당선 아닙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너 어떤 놈이 씹어먹는지. 그 다음에 제가 또 그런 것도, 이런 것도 한 게 또 캠프에 좋습니다. 소상공인들, 지금 자영업자들, 우리도 식당 운영해봤지만 너무너무 힘듭니다. 인건비는 너무 높고 손님은 안 오고. 왜 손님이 안 오겠습니까? 노는 날이 너무 많아요. 월화수 해다 징검다리 놀아버리고 뭐하고 어떤 날 일주일 노는 날도 있고 어떤 달은 반달을 노는 달이 있습니다. 구정 있고 추석 있는 달은 반달을 놀라고. 그러면은 임대료 반값만 내면 됩니까? 안 돼. 임대료 다 내야 돼. 그러니 그게 어떻게 경제가 기업 가게가 운영이 되겠습니까? 그런 배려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근로자에게 임금 못 줬다면 노동부 신고하면 노동청에서 처벌받고 하는, 그렇게 국가가 노는 날 많이 정해주고 하면은 소상공인들 영업 못하는 날, 그 어떻게 저분들을 보호해줄까 그런 고민해야 될까요? 그런 표가 소상공인들 얼마 800만, 1000만 됩니다. 그 표가 이동합니다. 아, 저분이 대통령 되면은 우리 가게가 내가 조금은 나아지겠다는 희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희망을 줄 때 표가 오는 것도 아니겠습니까? 맨날 뺑뺑이 돌아다니면서 김문수 만세 소용없다니까. 할 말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걸 찾아보면 지금이라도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 표 몇백만 표는 올 수 있습니다. 표를 보고 공약하라고 수없이 얘기해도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그럽니다. 아, 내가 이런 거 많은 아이디어도 주고 했지만은 뭐 작동이 되는 거 없어서, 아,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밖에 없는 모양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도 축복을 주려면은 그런 진정한 모습, 내가 가진 걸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아, 저 사람들에게 마지막 축복을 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할 건데, 하여튼 그렇게 할 수 있는, 제발 좀 정신을 좀 차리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 마치면서 이재명이가 제주도를 또 찾아가고 선거유세에 가고 한 말이 있습니다. 국가폭력에 대해서는 시효를 없애겠다. 그래서 제주도민들에게 표를 얻기 위해서 했는데 한심한 인간입니다. 국가폭력, 자, 4.3 사건과 5.18 광주 사태에 대해서 그걸 국가폭력이라고 말을 하면은, 그러면은 시민들이 총을 들고 국민들이 총을 들고 무기고 탈취해갖고 막 그 해방군을 만들어. 그럼 국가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자, 제주도에서 빨치산들이 그 지서 파출소 다 섞이게 해갖고 그 경찰관들 죽이고 하는데, 그러면 국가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그거 진압하러 가는 걸 국가폭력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재명이야말로 이거는 폭력이 뭔지도 모르고 있는 자, 그거는 국가폭력이 아니라 정당한 국가의 치안 활동이에요. 이재명이가 말하는 것은 그건 선전선동, 한국판 괴벨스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자가 이재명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재명이가 지금 하고 있는 입법 독재, 이게 바로 폭력입니다. 이게 바로 정치폭력 아니겠습니까? 이 정치폭력하는 놈들에게도 시효를 제한 없애야 돼. 이런 놈들 반드시 정죄해야 돼. 그거 어떻게 정죄하겠습니까? 이 정죄는 바로 이렇게 하지 않는 자를 권력을 줘서 그렇게 하는 자들에게 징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국민이 실어줄 때 가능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이재명의 현란한 그 요괴 같은 이 혀에 국민들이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많은 국민들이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렇지만은 남아있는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이기에 반드시 이 땅은 아직까지 저는 의인이 있다. 그래서 이 땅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말씀 마칩니다. 오늘 제목은 김문수 전략 폭격하라 제목입니다. 전략 폭격. 그리고 진짜 오늘 토론회 에너지를 총집중을 해갖고 싸우되 최선을 다하시라. 그러나 오늘 토론회 하기 전 국회, 국민의힘 국회의원 107명이 모두 연설해서 당의 모든 쇄신과 혁신, 당의 모든 운명을 김문수 후보에게 일임한다는 자기의 모든 정치 권력을 내려놓는 그 행위를 진정한 모습으로 하기 바랍니다. 그러하면은 완전히 축의 전환이 일어나는 첫 보따리, 제가 첫 보따리, 첫 행위가 시작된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어제 종창아재가 밤새 수고했습니다. 아침에 TV 성덕수 부장님이 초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아군스파이 파워, 한각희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